홍준표 전 시장이 이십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국민의힘 대선 사기 경선의 진실이 밝혀졌으면 한다고 말하며 사기 경선을 주도한 이들이 계속 국민의힘에 있는 한 과연 국민의힘이 혁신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했습니다.
이십 대 대선 사기 경선의 진실과 이십일 대 대선 사기 경선의 진실이 이참에 밝혀졌으면 합니다. 신천지 및 사이비 종교 집단들의 책임당원 가입과 그들의 경선 개입의 실상이 이십 대 대선 경선 때 국힘의 반민주주의 사기 경선의 본질이었고, 그 사기 경선으로 집권한 세력들이 또다시 자행한 후보 강제교체 사건이 두 번째 사기 경선의 절정이었습니다. 이들이 국힘에 계속 있는 한 혁신은 불가능합니다. 내가 삼십 년 지켜오던 그 당을 탈당한 것도 더 이상 그걸 헤쳐 나갈 자신이 없어서 나온 겁니다. 이에 연루된 국회의원들과 윤통 세력들이 그 당에 있는 한 한국 보수 진영은 앞으로 괴멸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이들을 척결하지 않고는 한국 보수 세력들은 앞으로 오랫동안 한국 사회의 비주류로 전락할 겁니다. 그런데 지금 국힘에게 그걸 기대할 수 있을까요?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이 연루되었는데 과연 혁신이 가능할까요?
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